안녕하세요. 이문신 무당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요 근래 좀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좀 못 찍다가 어떤 분이 이제 또 질문을 하나 주셔가지고 거기에 해당하는 이제 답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댓글에 이제 질문 내용들이 이제 무당들이 이제 내림굿을 할 때 이제 산신 할머니, 장군님, 이런 명패 어떠한 그런 형상들을 말로서 이렇게 내뱉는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게 과연 어떻게 일어나는 현상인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정확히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분들이 이제 어떻게 이거를 알고 있는지, 삼신 할매인지 장군님인지 작두장군인지 군웅인지 이런 것들을 왜 어떻게 알고 이렇게 말문이 트여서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느냐. 근데 이제 사실 원칙적으로서는 이런 식으로는 대답이 잘 안 나와요. 그냥 가장 좋게라기보다는 가장 이제 보편적으로 나오는 현상들은 그냥 빛이 보여요. 어떤 빛이 보이기도 하고, 그냥 하얀 소복, 하얀 옷을 입은 할머니가 보이고, 아니면 어떤 빨간색 옷을 입은 할아버지가 보이거나, 아니면 어떠한 이제 글문도사가 올 때는 이제 북 같은 것, 그런 것들을 들고 계신 할아버지가 보이기도 하고. 이거는 사실은 우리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시는 건데, 우리가 어릴 때부터 이런 것들을 무의식적으로 보아왔던 이미지들이 이러한 형태를 쪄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전설의 고향을 본 적이 있을 거고, 아니면 어떠한 인터넷 글로 인해 가지고 보았거나 들었거나, 아니면 내림굿을 봤거나, 이러한 내가 모르게 알고 있었던 지식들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 가지고 그러한 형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진짜가 아니에요. 어떠한 부처님 모습이 보이든 어떠한 신의 모습이 보이든 그 신의 모습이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어떤 할아버지 아니면 어떤 할머니, 내 가족, 내 조상 중 어떤 분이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가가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더욱더 중요한 건 그거예요. 우리가 구름을 보면 그 구름에서 각자 사람들마다 어떤 사람은 뱀의 형상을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호랑이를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저 구름 모양이 용 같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구름일 뿐이에요. 근데 그게 착각에 의해서 우리가 다른 형태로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잖아요.
우리가 내림굿을 받을 때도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나타나는데 구름의 모양을 용으로 보듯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나타나는 형태가 하얀 옷을 입고 오신 할머니가 보이기도 하고 불사 할머니가 보이기도 하고 빨간색 옷을 입고 칼을 든 장군으로 보이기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념 체계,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아니면 우리가 자라오면서 습득한 그러한 형태의 모습으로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내림굿을 받을 때 할아버지가 어떤 명패를 가지고 오셨어? 어떤 명패를 가지고 오셨어? 약사 명패를 가지고 오셨어요. 장군 명패를 가지고 오셨어요. 불사 명패를 가지고 오셨어요. 이런 식으로 보여주질 않아요. 그냥 하얀 소복만 보여주고 칼만 보여주고 까만색 옷을 보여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어떠한 이미지로만 보여줘요. 이 이미지만 보여준 걸 가지고 우리가 뇌에서 생각하기에 아, 하얀색 옷을 입었으니까 불사일 수도 있겠구나. 칼을 들고 왔으니까 장군의 가능성이 더 높겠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유추를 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명패를 가지고 오셨어? 불사 명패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장군 명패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옥황상제 명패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내림굿을 할 때는 무당들이 아, 그냥 하얀 소복이 보여요. 그러면 옆에 있는 이제 선배 무당분들이 아, 하얀 소복을 입고 오셨으니까 불사일 확률이 높겠구나. 불사님 명패를 가지고 오셨겠구나. 이렇게 유추해서 불사 명패를 가지고 왔다고 얘기를 하는 것 뿐이에요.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시는 거지 불사님이 오시거나 옥황상제가 진짜 오시거나, 옥황상제도 개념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에 불과하잖아요. 허상이라니까요. 그런 것들은 가짜고 개념에 불과한 거예요. 개념, 명사에 불과한 거지 우리가 실질적으로 행위로 느끼는 거는 다 동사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뇌는, 좌뇌는 이러한 것들을 카테고리화, 범주화를 시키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아, 요런 부류에 속하는 어떠한 이미지는 불사님에 속하는 거고, 요런 이미지에 속하는 할아버지는 장군에 속하고, 제석에 속하고, 도사에 속하고, 글문에 속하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개념에 의해서. 하지만 이 개념은 개념일 뿐인 거죠. 실질적으로 사람 몸에 올 때는 다 다르게 나타나요. 그냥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시는 건데 개개인 사람의 특성과 특징과 재능과 그 사람이 프로세스하는 어떠한 그 신경적인 망에 의해서 그 구름 모습이 용으로 보이기도, 같은 구름인데 어떤 사람은 용으로 보고 어떤 사람은 거북이로 보듯이 그 사람 특성에 맞게끔 오시는 할머니인데 어떤 사람은 불사로 보이고 어떤 사람은 삼불제석으로 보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장군으로 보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도사로 보이기도 하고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할아버지든 할머니든 조상분 중에 누군가가 내 몸에 오신 거고 그분이 보여주는 모습이 단지 이거일 뿐인 거고, 여기에 더더욱 중요한 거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한테 실리신 내 조상님들이 과연 이 모습을 통해서 어떤 말을 전하고자 하는가, 나한테 어떤 걸 바라고자 하는가, 어떤 걸 해달라고 하든가 해주시는가, 어떤 걸 원하시는가, 무엇을 해주길 바라시는가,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질문의 댓글에 이제 말씀을 주셨듯이 제가 정확하게 답변을 드리면 그냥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시는 건데 그 모습이 단지 빛으로 보일 때도 있어요. 부처님 모습으로 비춰질 때도 있어요. 불사님 모습으로 비춰질 때도 있어요. 장군님 모습으로 비춰질 때도 있어요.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미리 알고 있는 어떠한 경험에 의해서 아니면 미리 습득한 지식에 의해서 아, 불사님 명패를 가지고 오셨어요. 장군님 명패를 가지고 오셨어요. 옥황상제, 일월 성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뿐이에요. 그렇다고 이분들이 진짜 존재하냐? 다 가짜란 말이에요. 이분들은. 이분들의 모습에 해당하는 능력을 가지고 오신 내 조상님이 나한테 실려 있는 거죠. 나한테 내려오신 거고 나한테 실린 거란 말이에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더 중요하지. 이 모습을 통해서 이 조상님이 나한테 무엇을 해줄 수가 있는가, 아니면 어떻게 도움을 주시려고 오셨는가, 그걸 자꾸 내가 내 말문으로 자꾸 트여야 돼요. 말을 해야 돼요. 넋두리를 해야 돼요. 어떤 말을 원이 맺혔는지 한이 맺혔는지, 누구나 원과 한은 다 맺혀있죠. 이 원과 한 중에서도 가장 깊숙한 곳에서 가장 골이 깊은 건 무엇인지 그걸 자꾸 터뜨려주면서 해소를 시켜주다 보면 그 조상님들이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해원이 되고 천도가 된단 말이에요. 굿을 해야지만 해원이 되고 천도가 되는 게 아니에요. 천도제를 지내야지만 천도가 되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단지 내 몸에 한번 실어서 그 맺힌 넋두리를 내 입을 통해서 말을 하는 순간 그게 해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러한 것들은 나한테 영향을 덜 미치게 되고, 그 덜 미치게 됨으로 인해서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그 질문해 주신 분에 대한 댓글, 질문을 주신 거기에 대한 답을 오늘은 조금은 드리려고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분들이 말을 하는 거는 어디선가는 그걸 주워 들었거나 어디선가는 그거를 읽었거나 어디선가는 그걸 봤거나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봤거나 내림굿 영상을 많이 봤거나 아니면 블로그에 글을 많이 읽었거나 그렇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게 잡혀져 있는 거예요. 잡혀져 있다 보니까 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되겠다고 자꾸 나도 모르게 선입관을 통해 가지고 그런 식으로 말이 나오는 것 뿐이에요. 절대 말을 안 해요. 우리 조상님들은. 내가 누구의 합의를 받아왔다, 누구의 합의를 왔다, 어떤 명패를 가지고 오셨다. 명패가 눈에 보여요? 내림굿 받을 때 그 명패 딱 암행어사 명패처럼 그걸 가지고 오신다? 아니에요. 그냥 울거나 내가 미쳐버리겠다, 내가 돌아버리겠다, 넌 왜 자꾸 이렇게 하니, 이런 식으로 하소연을 하고 말을 하는 거고. 그럼 누구 할아버지세요, 할머니세요? 그럼 할머니가 왔다. 친간지 외간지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할머니가 왔으면 내 조상 중 누군가의 할머니일 거겠죠. 그걸 조금 더 면밀하게 찾아내는 게 우리 선배 무당분들이 경험에 의해서 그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찍어줄 수가 있는 거고, 흰색 소복을 막 입고 오셨다고 해서 다 불사이진 않아요. 흰색 소복을 입고 오면 불사라는 우리가 개념을 만들어낸 거지. 카테고리화를 시켜본 거죠. 과일이면 과일 중에서도 과일은 많잖아요. 바나나도 과일이고 사과도 과일이잖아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사과, 바나나가 다르지만 이것들을 합쳐서 부르는 건 뭐예요? 과일이라는 거잖아요. 이 과일이라는 카테고리, 큰 카테고리 안에 세세한 카테고리들로 나눌 수가 있듯이 무속에서 말하는 신도 그냥 신이라는 개념은 너무 우리가 와닿지가 않으니까 이거를 세부적으로 카테고리화를 시켰어요. 카테고리화를 시키면서 이거를 다시 그 기능들을 또 나눈 거예요. 삼불 제석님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약사여래 명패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불사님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제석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장군은 어떤, 대갑은 어떤, 예? 동자는 어떤, 선녀는 어떤 기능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그냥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게, 우리가 받아들이기 편하게, 머리에서 이해하기 편하게 한 거예요. 머리에서 이해하기 편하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행동으로 옮기는 게 똑같다? 아니에요. 여기에 자꾸 잡혀져 버리니까 이걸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개념일 뿐이에요. 개념은 그냥 개념, 개념은 허상이에요. 없어요, 실제가. 다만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게끔 만들어낸 게 개념일 뿐인 거예요, 말이에요. 단어도 그렇고. 예. 내가 없으면 고통도 없어요. 내가 없으면 조상님이 나한테 올 필요도 없어요. 내가 있기 때문에 조상님들이 오시는 것 뿐이에요. 다만 오셨을 때 보여주는 모습이 나란 사람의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정보에 의해서 다 다르게 보여주고 다 다르게 비춰지는 것 뿐이에요. 그냥 오신 거지. 이게 더 중요해요. 왔다는 게 중요해요. 내 몸에서 내가 느끼고 체험하는 게 더 중요해요. 이거를 이게 뭔가, 이게 어떤 명패지, 어떤 명패지, 어떤 명패지, 어떤 명패지, 이걸 생각하는 순간 말문도 막히고 다 날아가요. 그냥 왔으면 나한테 온 거를 최대한 극대화시켜서 울고 싶으면 울고, 소리 지르고 싶으면 소리 지르고, 욕을 하고 싶으면 욕을 하고, 말을 하고 싶으면 말을 하고, 가슴을 치고 싶으면 말이 안 나오고 가슴을 계속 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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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것만 계속하면 되는 거예요. 어우 어우 어우, 그 어우 어우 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어떤 명패를 가지고 오셔서 이걸 자꾸 물어보면 이게 날아가죠. 난 이걸 최대한 느껴야 되는데 옆에서 어떤 명패야? 천신이야? 도줄 닦아왔어? 그게 아니면 보내야 돼. 왜 그렇게 하냐고요. 그래서 그렇게 말을 내뱉는 건 어디선가는 주워 들었거나 어디선가는 보았거나 어디선가는 읽었거나 어디선가는 뭐 누구한테 들었거나, 아무튼 내가 가지고 있는 한도 안에서 내가 이런 모습은 이걸 거야 라고 우리가 지레짐작으로 착각을 하기 때문에 말을 하는 것 뿐이에요. 그냥 하얀 소복이에요. 하얀 소복이라고 해가지고 불사일 수는 없잖아요. 다만 불사에 가깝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것 뿐인 거고, 칼을 들고 왔다고 해서 다 장군이진 않잖아요. 다만 장군이라고 우리가 추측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이 실체가 아니고 내 몸에 내려오신 내 할머니, 할아버지를 좀 더 정확하게 느끼는 게 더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무당분들 개인에 따라서 다 가지고 있는 개념과 신념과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맞다, 이게 맞다라고는 얘기를 못해요. 다만 자기들이 생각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걸 계속 믿으시면 되시는 거고, 제 의견이 맞다고 생각을 하시면 제 의견을 조금 자기들이 개념 정리하는 데에다가 조금 더 추가를 할 수가 있겠죠. 제 말이 다 맞다고는 저는 얘기는 안 해요. 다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바라보고 이렇게 해석을 한다라는 것 뿐이에요. 제 말도 다 틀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느끼기에, 내가 보기에 이렇다라는 거죠.
나는 그런 식으로 본다라는 거죠. 다른 분들은 다른 식으로 또 보겠죠. 다만 여기에서 공통분모는 서로가 교환을 할 수가 있고 다른 부분은 각자의 영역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스스로가 어떻게 신념을 가지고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이것에 대한 해석도 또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그냥 어떤 이미지로 보여주는 것 뿐이에요. 그런 이미지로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어떤 명패를 가지고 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기도 해요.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가지고 왔다라는 건 없겠죠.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죠. 예. 다음번 영상은 말문을 트이는 가장 빠른 방법에 대해서 정말 정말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이것만 할 줄 알면 말문을 트일 수 있다. 근데 이거를 하느냐 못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고, 얼마나 내가 조금 쉽게 얘기하면 뻔뻔할 수 있냐 아니면 넉살이 있을 수 있냐에 따라서 이 말문에 대해서도 조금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여기에 대해서 찍어서 올릴 예정이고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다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뭐 댓글을 남기든지 아니면 또 다른 영상으로 거기에 맞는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